안녕하세요, 이승현입니다. 오늘은 베이블레이드 대결을 해볼 겁니다. Ready, 3, 2, 1, go. 아니, 여기다 해야지. 4분의 승리입니다. 4분의 1이 승리입니다. 베이블레이드 GT에선 베돈 디아블로스가 세서 베돈 디아블로스는 없습니다. 그리고 뭐지?
두 번째 대결.
두 번째 배틀, ready, 3, 2, 1. 아니, 아빠도 해. 아빠도 해. 해. 고, 아이, 이건 지워. 일어나, 일어나, 파분이. 파분이 이겨라! 안 돼! 파분이 이겨!
비매너 아들.
아빠.